안녕하세요. 매일 공부 매일 인사이트의 김태형 작가입니다. 오늘 영상은 성공에 관련된 내용인데, 성공은 운이다, 이런 주제로 한번 많은 분들의 인사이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대 때, 저는 어렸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표가 뭐냐면 학교 뒤에 항상 붙어 있었어요. 하면 된다. 그 당시 뭐 사회 시대적인 배경이 그랬던 것 같아요. 하면 된다, 노력하자, 우리도 뭐 잘 살 수 있다, 뭐 이런 분위기가 많았고, 저도 이제 그렇게 자연스럽게 생각을 하게 됐죠. 그래서 하면 된다, 노력하면 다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았는데, 결국 이제 경험을 쌓게 되고 많은 세월들을 살아오고 이렇게 어른이 돼가면서 지금은 또 이렇게 중년 이후로 지나오면서, 아, 그게 아니구나, 인생은 하면 되는 게 아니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저의 뭐 개인적인 주장을 뭐 백날 말씀드려봐야 잘 이제 accept를 못 하실 것이고, 그래서 많은 그 유명한 분들의 성공에 대한 인사이트를 살펴보면서 성공이 과연 노력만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인지, 성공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어떠한 우리가 좋은 그 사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알아볼 분은 이제 이병철 회장님, 삼성그룹의 창업주시죠. 대단한, 대단한 그 사업에 대한 통찰력을 갖고 계신 분이죠. 왜냐하면 이분이 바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넘버원 먹거리인 그 반도체 투자를 결정하신 거예요. 그 시대 때 그게 쉬운 일입니까? 물론 이제 뭐 또 투톱 있잖아요. 정주영 회장님, 이병철 회장님. 정주영 회장님 뭐 자동차도 뭐 건설, 이병철 회장님은 전자, 반도체, 특히 반도체 부분에 그런 투자를 결정했다는 거는 사실 지금이야 뭐 그렇게 생각하지만 당시로서는 어마어마한 도전이고 어마어마한 결단력이죠. 근데 제가 어렸을 때 그 이병철 회장님이 이제 성공의 방법이 뭡니까? 뭐 이런 이제 뭐 질문, 이런 것들의 답변을 들으면서 좀 의아했어요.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성공은 운칠기삼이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운이 70이고 기술, 뭐 기술이나 노력이 30이다. 그러니까 운이 압도적으로 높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이분이 이제 또 겸손하게 말씀을 하신 거구나. 그냥 겸손하게.
살짝 기분 나쁠 수도 있죠. 당신은 어마어마하게 성공하셨는데 어떻게 성공하셨습니까? 운이야. 좀 그럴 수도 있는데 약간 좀 굉장히 색달랐던 느낌이 들어요. 더불어서 이병철 회장님이 자주 붓글씨도 써주시고 했던 내용이 뭐가 있냐면 운둔근이에요. 사업을 위해서는 운이 따라야 되고 운이 없으면 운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죠. 그죠? 강태공도 그렇잖아요. 때가 오지 않으면 그 때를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낚시하면서. 마찬가지로 기다림의 자세 또 중요하죠. 근, 운이 오더라도 근성이 있어야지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 참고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살펴볼 분은 나심 니콜라스 탈렙이라는 분인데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유명하게 된 계기가 뭐냐? 바로 2008년 금융위기를 예언을 하셨어요. 그때 예언을 하셨을 때 욕을 어마어마하게 먹었죠. 뉴욕 타임즈 이런 데서도 막 엄청나게 꿈꾸는 소리 한다 이런 식으로. 근데 결국 2008년에 금융위기가 닥쳤죠. 그죠? 그래서 이분이 그때 어마어마하게 유명해지셨고 월스트리트의 사상가, 철학자, 이런 별명을 갖고 있을 정도로 이분의 책을 읽어보면 그 깊이가 굉장히 깊죠. 이 행운에 속지 마라 라는 책은 필독서입니다. 필독서. 누구나 다 꼭 읽어보셔야 할 책이고 재미도 있으면서 그 지식과 지혜의 그 깊이라는 게 끝도 없죠. 이분이 이제 말씀하신 부분 중에 한 부분인데 대부분의 성공 지침서, 자기계발서 그런 책들 많죠. 그러면 부자가, 백만장자가 일반인들과 다른 점이 끈기가 있고 근면하고 이런 몇몇 속성이라고 주장을 한다. 그러니까 부자들의 이제 어떤 통계를 낸다거나 그런 것들을 조사해서 수치화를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아, 부자들은 야, 끈기가 있고 근면해, 또 이런 리스크를 감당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 근데 이분이 뭐라고 하냐면 이거는 필요조건과 인과관계를 착각한 사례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백만장자가 모두 끈기 있고 근면하다고 해서 그 반대로 끈기 있고 근면한 사람이 모두 백만장자가 되는 것은 아니다. 이게 중요한 얘기죠. 그죠? 노력한다고 해서 모두가 다 백만장자가 되는 건 아니에요. 끈기 있고 근면한 사업가들 가운데 실패한 사람도 부지기수. 그러니까 실패한 사람들의 그 수치화, 통계화를 내도 그 안에 끈기 있고, 그러니까 파산하고 이런 분들 끈기 있고 다 근면하시다고요. 리스크를 감당하는 자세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제 줄여서 요것만 했는데 그 다음 부분이 백만장자들은 리스크를 감당할, 위험을 감당하는 자세가 돼 있다. 그럼 이분이 뭐라고 하시냐면 실패자, 파산한 사람들 연구해 보라고. 당연히 다 리스크를 감수하는 자세가 돼 있죠. 그러니까 파산을 하셨겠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말도 안 돼. 통계의 오류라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쭉 살아오면서 TV 같은 거 많이 보죠. 보면서 흑자 도산하신 분들도 많이 봤어요. 너무 이제 잘 되는 거야. 뭐 어떤 아이디어를 내서 뭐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성공을 하는데 갑자기 망하는 거죠. 왜? 어음을 받았는데 그 어음이 부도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또 생산해서 했는데 그분들은 끈기가 없고 근면하지가 않고 아이디어가 없고 노력을 안 해서 그렇게 파산하고 실패했을까요? 그런 의문점이 생기는 거죠. 뭐지? 그리고 외국에 뭐 이민 가서 우리 한국인들이 어려울 때 24시간 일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딜 가도 그냥 한국인들이 오면 막 야채상을 하더라도 그냥 문 혼자 막 12시, 밤 12시, 1시까지 열어놓고 그분들 다 백만장자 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끈기 있고 근면한데? 물론 어느 정도는 사시지만 백만장자가 된다거나 아주 부자처럼 여유 있게 뭐 그냥 뭐 이렇게 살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너무나 자명한 거죠. 그 다음에 이건 어느 잡지에서 이제 인용한 건데, 포브스 400대 부호들이 하는 말들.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지만, 이건 당연한 거예요. 제가 지금 성공은 운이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그래서 야, 다 운이네, 이게 아니에요. 예. 게으른 사람들, 뭐 노력하지 않는 사람들, 이건 제외죠. 하지만 우리가 평균적인 모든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열심히 노력하잖아요. 공부도 열심히 하고 취업도 열심히 하려고 하고 다 열심히 노력한다고요. 열심히 노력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것은 아니다. 진정한 부자들이 하는 얘기예요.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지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다 잘 되는 건 아니다. 만일 운과 지능 중 하나를 고르라면 나는 언제나 운을 택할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많아서 그냥 다 쓰기 뭐해서 그냥 두 개만 쓴 거예요. 진정한 부자들의 언어가 이런 것이다. 스스로가 알고 있는 거죠. 운으로 인해서 성공한 것, 운으로 인해서 성공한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알아볼 분은 대니얼 카네만이라는 분인데, 요즘 가장 유행하는 어떤 분야가 행동경제학인 것 같아요. 이게 뭐 방송 들어도 행동경제학, 뭐 책을 봐도 <laughs> 행동경제학, 아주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분야인데, 이 행동경제학의 아버지, 창시자입니다. 2002년인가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죠. 바로 이제 행동경제학이라는 분야를 만들었다. 그래서 이제 노벨 경제학상도 받았는데, 이분은 아예 성공 공식을 만들었어요. 뭐라고 만들었냐? 성공은 재능 플러스 운이다. 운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더 대박인 건 뭐예요? 큰 성공은 약간의 재능 플러스 큰 행운이다. 이렇게 아예 공식을 만들었습니다. 놀라운 정확한 통찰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알아볼 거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뭐냐? 타인의 불운에 바탕한 나의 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떤 분의 내용인데, 실력이 비슷비슷한 그 사람들이 불운하지 않았다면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없고, 그 은혜를 늘 잊지 않는 게 바로 운을 받아들이는 리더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정확한 거죠. 나하고 실력이 비슷비슷한 사람들, 그 사람들이 불운하지 않았다면 나에게 이런 큰 행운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 불운한 분들의 그 어려움을 잊지 않는 게 바로 나의 운을 받아들이는 자세라는 거죠. 이런 게 바로 부자가 가져야 될, 행운을 많이 받은 사람이 가져야 될 attitude. 근데 뭐예요? 교만한 사람은 현재 위치를 자기 힘으로 이뤘다고 생각한다. 그 운빨을 만들기 위해 희생한 다른 사람들의 불운에 대해 뒤돌아보지 않는다. 우리 사회가 뭐 민주주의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놀랍게 빠르게 성숙해지고 있는 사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우리 사회에 대해서 자부심을 아주 높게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도 한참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것 같아요. 자, 위에 있는 자세 어떻습니까? 타인의 불운에 대해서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자세. 밑에 있는 자세 어때요? 교만한 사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은 밑에 있는 분들의 자세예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좀 산 거지. 근데 그때 우리나라가 고속 성장을 했어요. 갑자기 샀는데 뭐 5배, 6배 됐겠죠. 세월이 지나서. 그럼 뭐예요? 감사해야죠. 그 경제적 혜택을 고루 가졌어야 되는데 내가 운이 좋아서 가진 거 아니에요. 부동산이라는 게 지금 전국적으로 다 낮잖아요. 서울만 일부 지역만 되게 높단 말이에요, 지금. 그럼 자기가 뭐 과거에 여튼 간에 그렇게 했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또 어떤 사업에 있어서 성공했으면 아, 나랑 비슷한 능력의 많은 분들이 좀 불운해서 내가 성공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저 이제 자기가 잘해서 아, 이건 난 내 능력이야, 이런 교만한 인간들이 아직 굉장히 많은 사회가 우리 사회인 것. 그러니까 그런 갑질이라는 문화가 생기죠. 어떻게 그런 문화가 생깁니까? 우리를 위해서 뭐 청소해 주시는 분들, 우리를 위해서 운전해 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부도 할 수 있고 자기만의 생업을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럼 그런 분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그리고 저분들 어렸을 때 배움의 기회가 없어서 가난하고 불우했으니까, 그래서 저렇게 고된 일을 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노력해 주면서, 우리는 배운 게 없어서 이런 일 할 테니 당신들이 열심히 공부해서 잘 살게 해주시오. 그런 걸 들어야죠. 그런 걸 들어야지. 그걸 지나가면서 자식들한테 야, 너도 공부 안 하면 너도 저렇게 청소해, 공부해, 이런 거는 굉장히 천박하죠. 이런 게 이제 아직까지 우리가 이제 부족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우리 사회의 이런 역동성 이런 것들을 믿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러한 문화가 우리 사회에도 급속도로 빨리 정착되지 않을까, 전파되지 않을까, 이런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거. 그래서 성숙한 사회라는 건 어떤 사회입니까? 자, 성공은 내 능력이야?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인간이 어떻게 하나의 인간 존재로서 어떻게 자기가 세상을 제어해요? 예? 조금의 환경의 변화에도 우리는 존재 자체를 할 수 없는 게 바로 인간이에요. 근데 어떻게 자기 능력으로 다 제어하면서 난 내 노력으로 성공했어? 이게 말이 안 되죠. 물론 좀 더 많은 노력을 했을 수도 있죠. 하지만 항상 생각할 거는 그 사람보다 더 많은 노력을 한 사람도 실패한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성공하지 못한 사람도 많다는 거예요. 12시간 일하고 이런 사람 많죠. 성공을 행운이라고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자세. 실패를 loser, 실패자라고 비난하는 게 아니라 unfortunate, 아, 저 사람 불운하구나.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주변에 둘러봐도 다 그렇잖아요. 노력을 해도 그 시대가 안 맞고 시류가 안 맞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공과 실패를 행운과 불운으로 우리가 여길 수 있는 그런 게 성숙한 사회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걸 이해할 때만이 그 서구 사회에서 그렇게 기부가 보편화돼 있고 노블리스 오블리제가 이렇게 보편화돼 있는 거, 또 부에 대한 존중이 유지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는 거죠. 기부가 왜 생기는 거예요? 아, 이건 내 게 아니야. 남들의 불운에서 나의 행운을 가진 거야. 그러니까 그 중에 많은 부분들을 이렇게 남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교만한 자들은 어때요? 야, 이거 내가 다 해서 내가 버는 거야. 뭘 10원 한 장 줄 수 없어. 노력을 안 해. 다 실패자야. 이런 거죠. 뭐. 노블리스 오블리주도 마찬가지. 부에 관한 존중도 마찬가지. 그 사회의 부자들이 그러한 attitude로 사회를 위해서 공헌할 때 부자에 대한 존경, 존중이 생기는 거죠. 우리도 이제 이런 사회가 돼야죠. 그죠? 부자들을 존경할 수 있는. 아, 정말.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마지막으로 노력을 열심히 하셨는데 까닭없이 실패하신 분들. 며칠 전에 신문을 보다가 그 이미도 씨라는 분이 있죠? 그 외화 번역하시는 분. 저는 하도 이분이 그냥 영화만 끝나면 뭐 번역 이미도라고 돼 있어서 무슨 창작자 그룹인 줄 알았어요. 근데 사람 이름이 인물이셨다고, <laughs> 인물이시더라고. 이분이 이제 그렇게 많은 외화를 번역을 했는데 그 중에 넘버원 명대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때 하시는 말씀이 바로 Good Will Hunting이라는 영화에서 너의 잘못이 아니야. It's not your fault. 여기서 맷 데이먼이 어렸을 때 부모님이 돌아가셨나? 이거 하다가 뭐 수양 부모한테 막 엄청난 학대를 당해요. 그래서 도망 나오거나 막 그랬을 거예요. 근데 이미도 씨도 어린 시절에 그랬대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그랬다는 게 아니라 자기하고 이제 유사한, 그러니까 이 영화를 보면서 이 번역을 하면서 몇 번을 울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로빈 윌리엄스가 그걸 이제 상처를 더 보듬어 두는 거죠. 그때 하는 얘기가 그거예요. It's not your fault. 10번 이상을 얘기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시큰둥한 거죠. 뭐, 근데 10번 이상을 얘기하면서, 물론 게을러서 실패하고 노력 안 해서 실패하고 이런 것까지 제가 말씀드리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다 노력을 하시죠. 열심히 하시고 절실하게 하시고, 하지만 환경으로 인한 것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불운으로 인해서 실패하신 분들 많죠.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너의 잘못이 아니야. 선생님의 잘못이 아닙니다. 어른이 된다는 건 세상에 이러한 숨겨진 꽃 같은 진리를 경험으로 터득해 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른이 되면서도 너무나 자명한, 네? 전 세계 부자들, 포브스 400대 부자들이 얘기하고, 네? 노벨 문학상의 행동경제학이 아예 공식으로 만들어 놓은, 네? 우리 사회의 그런 반도체 그런 걸 만든 이병철 회장님도 얘기한 자명한 진리를 모르고 끊임없이 노력하면 다 돼. 노력을 안 해. 이럼으로써 고통을 만드는 거죠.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인생이라는 게 그렇게 페어하지 않죠. 자연은 우리에게 어디 어디 물었을 때 여기라고 답을 주지 않습니다. 많은 것들이 복잡하게 꼬이는 거죠. 그 안에서 불운을 얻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것에 우리는 또한 또 다른 의미를 부여하고 또다시 재개하려고 노력하고 또다시 그거를 상처를 치유하면서 심리적으로 행복감을 얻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존재인 거죠. 그 속에서 우리의 삶들이 연결되어 있는 거죠. 자, 성공에 관련된 인사이트를 오늘 알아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사이트는 적용입니다. 구독은 사랑입니다. 좋은 영상 열심히 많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